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요, 9월 6일 아침 뉴스 브리핑 영상입니다. 먼저 미국 증시 흐름부터 보시면요, 다우지수가 0.27% 하락 중에 있고 나스닥은 0.18% 상승, S&P 500은 0.21% 하락 중에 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 독일 모두 좀 하락 중에 있는데요. 하락 마감했는데요. 큰 하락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리고 장중 저점보다는 올려놓고 그래도 마감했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좀 시황적인 면에서는 큰 변화는 없다. 이 정도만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뉴스를 좀 넘어가서 위고비 계열, 이게 비만 치료제죠. 먹는 당뇨약, 위고비가 당뇨병 약도 되지만 이제 비만 치료제 쪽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일동제약이 임상 승인이 들어갔다라고 해서 임상 1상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요거 관련해서 일동홀딩스와 일동제약 시간외로 상한가를 들어갔고요. 이제 그 외 비만 치료제 관련주 쪽으로 올릭스, 펩트론, 시너지 이노베이션, 인벤티지랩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코로나 치료제 조코바, 일본의 시오노기 제약하고 같이 개발한 게 이슈가 돼서 그때 한번 상승이 나온 적은 있거든요. 그 이후에 주가가 거의 그냥 바닥을 만들고 있는데, 일단 요거로 이렇게 끼가 있는 종목이긴 해요. 예전에 이제 코로나 치료제 관련 이슈로는 이제 급등이 좀 나왔었고, 일동제약보다는 일동홀딩스가 조금 더 시총이 좀 낮기 때문에 차트는 좀 비슷하지만 좀 변동성적인 면에서는 좀 크게 움직이는 게 오히려 일동홀딩스 쪽이 좀 강하게 움직입니다. 그거 일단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일단 보시면 최근에 이제 거래 대금이 좀 나온 적이 있었는데 코로나 이제 환자 좀 증가했었을 때 이슈가 돼서 좀 올라왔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아침에 이제 시가 갭이 이제 크게 뜰 텐데, 끼가 있는 종목이라서 한번 장중에 좀 대응 가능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갭이 너무 크게 뜨지 않는 한 한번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이거는 매출에 갑자기 임상 결과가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임상 들어간다 승인만 난 거기 때문에 한번 지금 최근에 이 비만하고 당뇨 쪽이 관심 많이 받고 있으니까 노려보셔도 한번 되지 않을까. 소액 정도로는 한번 좀 해봐도 될 것 같긴 합니다. 내용 자체는 좋아요. 그 외에 비만 치료제 관련주 쪽 올릭스가 이제 시간외로 한 7% 정도 올랐습니다. 좀 최근에 또 관심 있게 좀 올라오긴 했는데 거래대금 자체는 많이 없어요. 200억 정도면은 200억이 채 안 되기 때문에 거래대금 자체는 많이 없고, 이 기존의 움직임 자체가 움직임이 이게 좀 지저분해요. 깔끔한 캔들 모양은 아니라서 거래대금이 없으면은 호가 물량이 좀 적은 경우가 좀 많거든요.
보시면 이제 뭐 종가상이긴 한데, 뭐 10원 단위기도 하고 여러 가지도 있지만 어쨌든 호가가 좀 물량이 좀 있는 종목들이 좀 매매하기가 편하거든요. 이렇게 뭐 한 주 이렇게 있는 종목들은 좀 매매하기가 어려워요. 그나마 좀 평소보다 거래대금 있는 상태인데도 이 정도면은 일단 올리스는 그렇게 쉬운 종목은 아닐 것이다. 그리고 이제 펩트론도 역시나 좀 끼가 있는 종목이죠. 21선 자리 안착해서 올라와 주는 모습. 그리고 시너지 이노베이션, 요거는 이제 계열사 뉴바이오젠이 비만 치료제 연구한 거를 이제 네이처지에 게재했고, 상한가 두 번 들어갔다가 이제 조정을 좀 받는 모습인데, 그래도 전일 상한가 부분까지는 또 올려놓고 좀 마감을 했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좀 트레이딩 영역이기 때문에 좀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매매하는 것 자체가. 그리고 인벤티지랩, 역시나 펩트론과 같이 좀 차트가 비슷하죠, 펩트론하고. 근데 펩트론에 비해서는 약간 좀 약한 모습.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치매 치료제 그리고 비만 치료제 이쪽으로 좀 엮여서 상승이 나왔었던 종목입니다. 좀 뉴스 내용이 좀 많아서요. 좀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정부에서 1300억 사이버 보안 펀드 조성한다. 2027년까지 K보안산업 세계 5위권 진입해서 시장 규모 30조 원 달성, 세계 시장 5위권 진입 목표, 그리고 1조 1000억 원 투입한다. 금액을 봤었을 때 그렇게 크지 않아요. 요거는 제가 봤을 때 27년까지 1조 1000억 원이기 때문에 요거 이제 나눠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1년에 들어간, 지금 24년부터 들어간다라고 해도, 뭐 3년 정도니까, 뭐 그렇게 큰 금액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나라에서 지원하는 것 치고는. 그래서, 일단 보안 쪽으로 시장이 좀 움직임이 좀 나와서 시세가 좀 나왔어요. 시간 외로. 시큐레터, 모니터랩, 센즈랩, 드림시큐리티, 시큐센, 사이버원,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일단 보안 관련주 쪽이 지금, 시큐레터가, 지금 시간에 상한가 들어갔고, 모니터랩도 시간에 상한가 들어갔거든요. 근데 시총이 지금 시큐레터가 2100억, 그리고 신규 상장해서 지금 바로 그냥 뻥튀기 돼서 올라온 종목들이라서, 거래 대금은 좀 마음에 드는데, 어제도 1200억 정도 좀 나왔는데, 대장주로는 이제 시큐레터를 좀 봐야 될 것 같고, 모니터랩은 일단 상장하고 나서 완전 바닥 기다가 좀 올라왔거든요. 거래 대금도 전이 좀 올라오긴 했습니다. 이미 좀 시간 내로 나오기 전에 좀 이미 나온 게 아닌가요? 5장에 좀 끌어올린 것 같은데, 이미 한번 낮 시간대 한번 시세가 좀 나왔었네요. 예. 어쨌든 예, 요 두 종목이 시간외로 상한가 들어갔고 시총이 좀 그렇게 큰 편이 아니라서 조금 뭐 급등락이 좀 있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예, 그래도 거래 대금으로 봐서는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 두 종목 정도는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샌즈랩, 이 종목도 시간에 한 9.8% 상승이 나왔고 최근에 흐름이 좋았는데 거래 대금이 한 400억, 500억, 예. 뭐 1, 2등주가 좀 있기 때문에 예, 3등주까지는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3등주까지는 예, 9% 정도 상승이 나왔고요. 그다음 드림시큐리티, 시큐센, 예, 사이버원이 있는데 나머지 종목들은 시총이 예, 드림시큐리티가 1,800억, 시큐센이 400억, 사이버원은 400억. 그래서 그나마 예, 볼 수 있는 거는 저는 그냥 이 두 종목까지는 예, 한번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일단 저도 이제 다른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 아침에 이제 시가가 이제 시간외로 상한가 들어갔기 때문에 시가가 어느 정도 뜨는지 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시가 이제 뜨고 나서 뭐 지지가 된다든지 아니면은 눌림 이후에 반등해서 올라온다든지 그런 타이밍을 좀 보고 매매 관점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세안 출국, G20 출국, 예, 세일즈 책임 외교 나선다. 예, 윤석열 대통령이 아세안, 그리고 G20 정상회담, 인도네시아와 인도, 예, 이제 방문을 했죠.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이제 우주산업 반도체 협력, 원전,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방산, 뭐 그중에서 이제 볼만한 건 원전인데, 원전 쪽이 근데 최근에 거래 대금이 그렇게 많이 늘어나진 않았어요. 그래서 체크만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한신기계, 예, 좀 한번 갈만한데, 예, <laughs> 원전 쪽이 좀 못 가고 있는 거는 이제 웨스팅하우스 얘기를 계속 말씀 좀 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예, 20일선 자리는 이제 강하게 뚫었고 이후에 이제 60일선 자리 안착을 했는데 뭐가 좀 한 방이 없어요. 그러니까 계약건이 확실하게 좀 따내야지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래서 G2파워, BH, 서전기전, 예, 이렇게 좀 시세가 좀 나왔었는데, 저는 일단은 예, 원전 쪽에서는 G2파워를 제일 좋아합니다. 그래서 G2파워가 좀 거래 대금이 좀 올라오면은 한번 좀 거래 대금 터진 적이 있죠. 900억 가까이 좀 터진 적이 있는데 요걸로는 좀 부족하고, 예, 한 번 더 시세가 좀 나와서 계약건이 좀 나와야 돼요. 예, 확실하게 오피셜이 좀 나와야지 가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좀 큰 시세가 나오려면은 뭔가 좀 동유럽 쪽에서 체코나 폴란드 쪽, 예, 이런 쪽이 나오거나 아니면 중동 쪽도 괜찮아요. 예, 이런 쪽도 계약건 다 내면은, 예, 그럴 때는 한번 좀 크게 가지 않을까. 지금은 이제 저점만 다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 첨단 패키징에 연 2조 투입한다 해서 뭐 HBM 쪽하고 하이닉스랑 계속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이번에 좀 계약건 따는 것 때문에 점유율 자체는 좀 올라가겠죠. 삼성전자가. 그래서 이제 하이닉스가 약간 조정받고 삼성전자가 올라왔는데 시장이 좀, 예, 또 상승에 의한 조정이 며칠 나왔어요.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 가능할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고, 패키징 쪽으로 이제 투자를 한다라고 했으니까 요거 관련된 기업들, 뭐 저번에도 좀 몇 종목 말씀 좀 드렸는데 이번에는 좀 다른 종목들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마이크로, 레이저셀, 이오테크닉스, ALT, 심텍, 피델릭스, TFE, 예, 이런 종목들 패키징 관련주 쪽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일단 하나마이크로는 예, 뭐 대장주 역할을 할 수 있죠. 예, 일단 상한가 들어갔고 계속 유지해주고 있는데 전일도 일단 슈팅이 나왔다가 좀 밀렸지만 아직은 좀 유지하고 있다라는 점, 요거 갭 아직 다 메우진 않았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한번 더 보실 수 있는데 거래대금이 너무 많이 터져가지고 이거는 단기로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미 좀 밑에서 보유하신 분들의 영역이기도 하고, 저도 이제 한번 좀 공략을 해서 아침에 전일이죠. 전날 이 밑꼬리에서 이제 지지받고 올라올 때 아래쪽 요 구간에서 이제 공략을 해서 어제 이제 정리를 하고 나왔는데 단타밖에 안 돼요. 이런 종목들은 지금 상황에서는 예, 뭐 밑에서 이제 끌고 가시는 분들이 언제 정리하는지 그런 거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레이저셀을 일단은 예, 상한가 들어갔기 때문에 예, 비슷한 관점으로 어제 하나마이크론을 제가 공략했듯이 이제 갭 뜨고 나서 조정을 좀 받으면 예, 밑에서 반등하는 타이밍에서 이제 공략을 해보시는 전략, 예, 그것도 레이저셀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거래대금 많이 나왔죠. 1,500억 터졌기 때문에 이런 저항대 잘 뚫어요. 예, 뚫고 가면은 일단은 예, 뭐 좀 조정을 좀 바로 받는다라고 했었을 때는 반등 타이밍. 그러니까 요거를 좀 디테일하게 좀 말씀 좀 드리면, 제가 분봉 타이밍으로 봤었을 때 요렇게 눌리고 나서 지지하는 거 확인하고 지금 들어간 거거든요. 거래대금 터지고 나서 거래대금 없이 이렇게 지지받는 자리들, 이렇게 눌리는 자리에서 반등 줄 때, 요런 타이밍을 좀 노리시는 게 좀 좋습니다. 아마 제가 요 28,500원 정도 드렸던 것 같아요. 예, 여기서 반등해서 올라왔을 때. 그래서 요런 자리에서 이제 올라올 때 이제 수익 챙겨 놓고 뭐 일부 좀 들고 가다가 다시 이제 눌리는 자리에서 이제 예, 거래량 터지면서 눌리면은 그런 자리에서 이제 익절, 뭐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데, 레이저셀도 아마 비슷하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제 이오테크닉스 그리고 ALT, 예, ALT도 거래대금이 한번 300억 가까이 좀 터지긴 했는데 그렇게 많은 거래대금은 아니에요. 심텍, 그리고 예, 심텍도 거래대금이 한번 좀 크게 나왔었네요. 예, 그래서 시총도 좀 예, 1조 단위 넘는 애들이라서, 요거는 한번 또 탄력 붙으면, 이거는 이제 기관이나 외국인 애들이 좀 끌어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한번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피델릭스 요건 좀 끼가 있는 종목인데, 요거는 이제 중국 대주주가 중국 애들이라서 예전에 이제 중국에 대한 제재 가했을 때 그때 한번 좀 시세가 좀 나왔었는데, 일단 예전에 이제 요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삼성 패키지 협력사 생태계 조성 시도에 강세를 보였다. 이제 그게 이제 요 때예요. 요 6월 초 부분이라서 한 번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요건 이제 끼가 있는 종목이니까, 한번 좀 거래대금 터진다면은, 갈 수 있을 종목이니까, 뭐 이렇게 저점에서 반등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피델릭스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TFE, 일단 차트적으로 봤을 때 역시나 우상향으로 좀 가고 있는 종목이긴 한데, <laughs> 고점에서 따라잡을 때 항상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여기서 이제 장기 투자가 안 돼요. 단타로만 보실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저점에 있는 종목을 좀 애매합니다. 피델릭스 정도인데, 저도 이 중에서 이제 자리적으로 봤었을 때 좀 공략할 수 있을 만한 게 좀 별로 없어요. 그나마 좀 ALT가 좀, 어중간한 자리에 <laughs> 있어서 뭐 거래 대금이 좀 들어오면 좀 노려볼 만한데, 신규로 접근하기에는 좀 단타밖에 안 돼서 좀 아쉽긴 합니다. 자, 그리고 5년도 안 걸리던 실험도 15분 만에, <laughs> 5년 걸리던 실험도 15분 만에, AI 신약 개발, 임상 나선다 해서, 이제 전일 같은 경우에는 진단 쪽 AI, 뭐 루닛, 뷰노, 뭐 이런 종목들이 좀 급등이 좀 나섰는데, 뭐 그건 이제 나오니까 이제 AI 관련해서 신약 개발 쪽으로 이제 기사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AI 신약 관련해서는 일단 임상 데이터를 이제 나오면, 그거에 따라서 수혜를 좀 볼 수 있는데, 올해 이제 하반기 이제 이런 임상을 통한 결과들이 좀 나올 겁니다. 제약회사들이 라이센스 아웃 한 기업들 중에서 그게 이제 보로노이가 들어가요. 제가 이제 보로노이도 몇 번 방송에서도 좀 언급을 해서 추천을 좀 드린 종목인데, 파로스아이 바이오는 이제 이것도 추천드려서 상한가 이제 들어갔었던 종목이고, 그래서 요게 이제 임상 결과가 이제 나오게 되면은 이제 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임상 1상 계획서 뭐 제출했다라고 하는데, 관련주들 한번 좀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파로스아이 바이오는 투자 경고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보다는 일단 보로노이나 뭐 다른 종목들, 지니너스는 시간 외로 좀 올랐는데 한번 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신테카 바이오, JW 중외제약까지, AI 신약 개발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파로스아이 바이오는 투자 경고 종목, 제가 일단 급등까지는 잡아서 크게 수익을 한번 좀 챙겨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조정받고 횡보하고 있는데, 일단 뭐 거래대금도 괜찮고, 일단 요 상한가 자리를 한번 확인하러 올라올 수는 있거든요. 투자 경고니까 조금 그거 감안해서 비중은 좀 낮게 한번 좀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보로노이, 역시나 추세 살아있는데 쌍봉자리라서 요거 뚫어주면 thank you인데 이거 못 뚫고 밀리면은 조정받고 7만원짜리 또 테스트하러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점에 있는 종목들 따라갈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물론 이게 이제 뚫고 올라가면은 눈이 또 보시면은, 이게 <laughs> 거래 대금이 좀 들어오면은 무섭게 가긴 해요. 물론 이슈도 있었지만, 요렇게, 요런 자리에서 못 놓고 밀리면은 이제 빠져나와야 되는 건데, 이렇게 뚫어지면은 크게 또 시세가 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의료 AI 쪽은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보로노이, 지니너스 뭐 이런 종목들도 있고, 지니너스는 이제 시간외로 한 5% 정도 올랐네요. 그리고 신테카 바이오. 신테카 바이오도 충분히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한번 또 고점짜리 어제도 이제 8% 정도 올랐는데 거래 대금은 좀 그렇게 많이 안 나왔고요. 이렇게 또 1,000억 이상 또 터질 때가 있긴 해요. 그래서 체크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 JW 중외제약 역시나 신약 개발 AI로 좀 보실 수 있는데 본업이 좀 있는 애죠. 식염수 관련해서 수액제 관련해서 매출이 좀 있는 회사고, 올해 일단 매출이 좀 괜찮아지기 때문에 본업에다가 신약 AI까지 해서 충분히 한번 전고점으로 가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좀 힘이 없어요. <laughs> 일단은 뭐 체크해 두시고 21선 자리 안착하게 되면은 다시 한번 충분히 전고점 자리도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한 종목인데 신용 물량이 좀 있나 봐요. 그래서 신용 제한이 좀 걸려 있는데 한번 좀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종목들은 다 괜찮아요. 좀 파로스아이 바이오도 투자 경고만 아니면은 좀 대장주로 볼 수도 있었는데 투자 경고라서 저도 조금 요거는 좀 걸리는 부분이 있고, 나머지 종목들도 흐름은 다 괜찮고 언제든지 슈팅 나와서 상승 나올 수 있는 끼가 있는 종목들이라는 거 한번 보셨으면 알고 계시고, 당일날 오늘 좀 시세 들어올 때 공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ARM 나스닥 상장에 삼성전자 등 10곳 초속 투자자 참여한다. 뭐 이건 이미 좀 많이 알려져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뭐 새로운 테마가 형성이 됐었을 때는 강한 수급이 좀 들어올 수 있는데, 이거는 좀 많이 언급이 좀 됐었던 테마라서 뭐 그냥 잠깐 슈팅 나오면은 단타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뭐 내용은 뭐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이제 ARM 상장하는 건 다 알고 있으니까 종목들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온칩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넥스트칩, MDS테크, 코아시아, 이런 종목들이 있고요. 일단 가온칩스부터 좀 보죠. 일단 전고점 테스트하러 좀 올라오고 있고, 거래대금 터지고 나서 좀, 거래량 없이 조정, 정석적으로 좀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뭐 다시 한번 시세 붙으면 갈 수 있으니까 아침에 물량 들어오는지, 뭐 시간외로 올라간 종목은 없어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그리고 넥스트칩, 넥스트칩이 일단 그래도 시세가 좀 괜찮네요. 넥스트칩이 좀 괜찮아 보이고, 거래 대금도 괜찮고, 전일 신고가 뚫고 좀 밀리는 모습이 좀 나왔었는데, 요거 아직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시세는 나올 수 있는데, 역시나 이제 요런 고점 자리 못 넘고 좀 밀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거는 참고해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MDS테크, 그리고 코아시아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일단 뭐 본다라고 하면 넥스트칩 그리고 가온칩스 정도 볼 것 같네요. 다른 종목들은 거래 대금도 그렇고요. 일단 뭐 차트적으로 보나 뭐 단타 어차피 노릴 거니까, 본다면 가온칩스, 넥스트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이제 테마주들이 좀 원체 또 많고 당일 당일 좀 뉴스들에 의해서 시세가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좀 매매를 좀 길게 보기보다는 짧게 짧게 좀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추석 전까지는 계속 시장에서는 길게 보기가 좀 어려울 겁니다. 단기적으로 체크해서 뭐 좀 장중에 대응이 안 되는데 나는 단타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그냥 현금 들고 시장에 혹시나 조정 나왔을 때 뭐 매수 관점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제가 원체 이런 단기적인 성향 종목들을 좀 주로 하다 보니까 이제 종목이나 뉴스, 이슈 이런 종목들이 다 좀 우상향하는 종목이나 뭐 고점, 신고가 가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좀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도 좋아하고요. 그런 거 이제 제 성향이니까. 그리고 일단 장기 투자 자체를 그렇게 썩 권해드리지도 않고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이런 종목들이니까 제 방송 영상 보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